뽀뽀 안 하게 해줬다고 이마에 화낼 필요 있나, 또기야. 이렇게 이를 드러내다니. 인마. 잠 오면서 저봐.
그래도 그렇게 있더라. 또 두 동, 한두 동, 큰데 작은 데, 뭐 작은 데 두 동 이렇게 아파트 많이.
응. 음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가운데 자리 좀 만들어주세요. 세 개랑
음. 딩딩딩. 잘 먹겠습니다. 유부 안 먹나? 안 먹어? 왜? 시끄러워 죽겠다, 또기씨.
응. 어, 담요. 아. 예. 쭝.
야, 뒤에서 보기하고 천지 차이네. 뒤에서 보기는 이거, 이거 없어 보이는데.
맞아. 응.
무스가
엄마 먹지? 다 먹었어 벌써?
아닌데. 진짜. 딱 알았다.
왜?
내가는 아니고 이거 그래.
아니 도대체 빵을 못 먹는데 또야. 나 빵에 왜 이렇게 눈, 눈 뜨거지 너? 정말 좀
같은 곳에 가서 니 잘했지.
안 돼. 고기 안 돼. 나도. 그냥 같이 살까? 우리, 우리. 이것도 그네.
응?
그네.
아니, 그래서.
그거 침착했어 나오겠지 뭐.
<gasps> 아니 뭐야? 줄에 다 있네.
와,
그러니까 진짜 동그랗네.
많이 내려간다.
저거 십구만 형제 안 한다. 형제 많다 그래.
너무 영하지요?
버섯이라고? 아, 그래?
이거 만들다 다 없는 노인네 모를 거예요.
어, 감사합니다.
연마진 거 이거 임균들이 너무 좀 지나간 거 하지 뭐, 뭐 강산 지나간 거 하지 뭐.
맞죠?
뭐, 그것도.
여기 네가 뭐 그래 관심을 두냐?
원래 관심이 든다. 먹거나 먹든 맞죠?
You live you.
좀 좀 비켜봐. 왜?
주인 뭔지 알고 있어.
어디 이거 붙이고?
뭘. 추워? 안에 들어가면 또 괜찮지. 헉, 야, 사람 많다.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어휴, 씨, 뭔가.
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미친 거 아니야?
어, 깜짝이야.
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야, 내 눈에만 안 보이나?
아, 저기 앉아 있네. 안 앉아 있는 줄 알았다.
아,
아까 사람이 나왔으니까 있을 끼야.
쏘는데. 완전 크네?
큰일인데.
아느, 아느. 맞지? 자리가 없어 보이는데?
가입시다.
그래, 가입시다. 가입시다, 가입시다. 음, 빵 맛있겠다.
응.
오.
골라봐봐.
응.
이거?
이걸로. 응.
하나 먹자. 바게트. 바게트 요거 먹을까? 파 말고.
그거 먹을래?
좀 잘라줘.
아, 네, 잘라서. 이만 오천삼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응.
음, 잠봉베르 맛있겠다.
그냥 빵에 햄 사이 있는 것 같은데?
응, 맞아, 맞아. 오늘 또 새로운 거 먹어보네.
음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
내 눈엔 그냥 샌드위치.
아, 그래, 맞다.
음, 음.
맞 이것도 맛있는 데는 진짜 맛있다.
음. 음.
맛있는 데는 진짜 맛있슈. 맛있나. 맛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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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나. 웃긴다. 장갑 끼고 먹으니까. 음, 맛있다.
음, 음. 약간, 물, 어, 바삭하고 눌러져 있고 막 뭔가 부서질 것 같고 막 그런 거.
바삭한 거. 물론. 음, 음. 페이, 페이스트리, 이런 거.
고르는 스타일이 그런 것 같더라. 음, 음,
음, 올리브 좋아하나?
음, 음.
음,
이제 좀 살 것 같아.
음, 맛있다. 맞아.
보러 가자.
응.